여러분 안녕하세요. 염안섭입니다. 미국의 애즈베리 대학교에서 채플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갑자기 예배가 매일매일 진행되면서 2월 달에 약 16일 정도 예배가 매일 드려지게 됐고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CNN도 다루면서 보시는 것처럼 채플실도 꽉 차고 밖에 야외 광장도 꽉 차고 이런 식으로 예배를 드렸어요. 그래서 선한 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께서도 SNS에 현재 애즈베리 대학 채플에서 부으심, 대각성, 부흥 등의 단어로 설명할 수 있는 시대적 부흥이라는 거죠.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고 저 유기성 목사님 역시 냉철하기보다는 어수룩하게라도 한 조각이라도 믿고 싶다. 즉 이것이 시대적 대부흥이라고 믿고 싶다라는 글을 쓰셨어요. 그러니까 한국 성도들이 굉장히 열광을 한 거죠. 야, 여기 정말 시대적 부흥이 있나 보다 해가지고 유튜브로 틀어놓고 은혜 받는다고 막 이렇게 하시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 애즈베리 대학 부흥회의 리더십, worship팀이 동성애자다 라는 것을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. 해당 학생은 이 노란 티를 입은 남학생이에요. 이 학생은 본인을 holy leftist, 즉 거룩한 좌파다 라고 소개를 합니다. 그리고 이 글이 충격적이었어요. 부흥회가 16일 동안 진행이 됐는데 8일째 되는 날 이 학생이 글을 올렸는데 8일 내내 동성애자 학생들이 worship을 인도했다는 것을 알고 있느냐라는 글을 공개했어요. 즉 부흥회 8일 되는 날에 지난 8일 내내 부흥회 동안 동성애자 찬양단이 worship을 인도하는 걸 알고 있느냐 이런 글을 올린 거죠. 아마 16일 기간 내내 동성애 찬양팀이 인도를 한 게 아닌가라는 의구심도 저는 가지고 있어요. 이 학생은 본인이 gay student, 즉 동성애자 학생이고 애즈베리 신학교 신학생이다 라고 밝히고 있어요. 그리고 나는 게이 크리스찬, 즉 동성애자 크리스찬인데 여기에 대해서 내가 논문을 썼으니까 봐라 라고 하면서 논문 주소까지 남겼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은 애즈베리 부흥회에 동성애 문제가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지만 정말로 애즈베리 부흥회에 진정한 복음적 가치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건 진짜 사랑이 아니야. 한낱 즐거움에 이성 없는 선택이 비극이 될 줄은 몰랐어.
바로 알아 정체성, 올바른 우리 정체성. 법규로도 바꿀 수 없어. Nature never ever change.
바로 알아 정체성, 건강한 성 정체성.